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것과 바른 믿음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별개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강하다는 것은 내가 믿고 있는 것에 대한 신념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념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아니라면 그것은 바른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믿음의 내용이 아닌 다른 것을 믿는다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믿고 따르는 삶이 아닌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리고 그 체계 속에서 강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믿었을 때 그 믿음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이 되기도 하고 성숙이 되기도 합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고 그것이 분명한 사실이라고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서 세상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꾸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체계를 갖고 있지 못하다면 사람들의 이야기에 자꾸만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처음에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믿음이 변질이 되고 점점점 시간이 지나 배도로 이어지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자신을 분명히 약속한 땅으로 이끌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 가운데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 삶이 어렵고 그리고 막막한 상황 속에서 그들의 믿음이 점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죽이기 위해서 출애굽시켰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처음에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을 가졌지만 그 믿음을 명확하게 지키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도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가 쓰고 있는 그 히브리서 내용이 바로 이런 배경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꾸만 자신들이 믿고 있는 신앙이 흔들려 버리고 그리고 자꾸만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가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왜 나쁜지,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그 기독교의 분명한 본질이 어떤 것인지를 논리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유대주의자들은 자신이 믿고 있는 그 믿음의 중요한 핵심을 모세와 관련시켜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했고 모세를 통해서 예법을 주셨고 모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제사 제도를 주셨고 그것을 거의 2000년 동안이나 유지해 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모세에게 준 그 율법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확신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그들이 믿고 있는 신앙이 잘못되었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분명한 구원자이신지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말을 듣고 점점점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확신과 그들의 역사와 또 그들의 체계 속에서 자꾸만 마음이 흔들려 다시 유대주의라로 돌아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히브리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자로 주신 분이 모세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모세와 대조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6장부터 8장까지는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심에 대해서 아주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하는 이 9장은 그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심을 강조를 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기자는 8장 8절부터 시작해서 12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 언약을 주셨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를 통한 그 언약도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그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로운 언약을 선포하셨고 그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옛날에 주셨던 그 언약이 점점점 쇠해지고 이제는 새 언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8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8장 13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옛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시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새 언약을 하나님이 체결하셨기 때문에 옛 언약은 이제 점점점 없어지게 되고 낡아지게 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세우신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 언약의 중보자는 모세였다면 이제 새 언약의 중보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통해 주셨던 말씀을 분명히 믿었다면 이제 새 언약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들을 믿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명확하게 확신해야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15절에는 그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11절부터 14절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구약에 있었던 제사 제도와 비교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1절과 12절은 구약의 대속죄일과 그리고 예수님의 제사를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13절부터 14절은 구약에 드렸던 피의 제사와 그리고 예수님의 피의 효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그 하늘의 성전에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죽으심으로 이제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8절부터 22절은 이 피가 왜 중요한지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에게 주신 그 언약도 하나님께서는 피로 세우신 언약입니다. 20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르되 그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고 시내 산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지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하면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듣고 하나님께 반응하는 그 이야기를 다시 모세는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서 모세를 중보자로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언약을 체결하고 난 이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바로 피의 언약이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24장 4절부터 8절 말씀에는 그 당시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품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이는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신 후에 그 제물의 피를 가지고 반은 하나님께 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뿌려서 그 언약이 체결됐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것처럼 이제 새 언약도 마찬가지로 피의 언약이 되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그 피의 언약은 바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의 그 희생 제사로 이제 하나님께서 이 신약에 이 새 언약을 체결하셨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옛 언약도 주시고 새 언약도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옛 언약을 가지는 것이 왜 문제가 되느냐라고 한다면 옛 언약은 이제 폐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약의 중보자를 통해서 그 언약에 믿는 그 언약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15절 하반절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약의 중보자가 되셔서 베푸신 축복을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15절 하반절에 보시면요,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게 하려고 죽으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첫 언약 때 저지른 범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무엇이냐면 죄의 문제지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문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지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늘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양으로, 때로는 염소로, 송아지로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속죄하고 그리고 용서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구약의 첫 언약 때 범한 그 죄를 영원히 속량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 드리는 그 제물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피로써 그 모든 죄가 속함 받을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가지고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제사를 드리지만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면 그들의 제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용서함을 받지 못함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9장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9장 9절 보시면요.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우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를 자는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구약에 있는 그 옛 언약의 방식을 통해서는 그렇게 하는 예물과 제사로는 섬기는 사람들의 양심을 온전하게 깨끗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양심과 그들의 죄를 용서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옛 언약에 드렸던 그 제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피로써 그들의 죄가 속함 받기 때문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지 않고 예수님이 언약의 중보자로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계시지 않으면 구약에 드렸던 모든 제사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그렇게 열심히 드렸던 그 제사, 열심히 했던 그 모든 헌신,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언약을 담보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적용시켜 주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지금 예수님께서 언약의 중보자로서 하신 것에 대한 축복이 바로 15장 하반절에 보시면요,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영원한 기업의 약속이라는 것은 그 약속된 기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시고 마지막 때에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구약의 백성들에게 영원한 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영원한 기업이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주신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셨던 그 모든 약속들은 모형이 불과하고 그림자에 불과하지만 실제로 새 언약의 예수를 통해서 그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구원자이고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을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중요하게 여기고 모세에게 주었던 예법을 중요하게 여겼지만 지금 이 히브리 기자는 그 모세에게 주었던 그 예법과 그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그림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히브리 기자는 지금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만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명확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왜 중요한지에 관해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중요하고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의 체계 속에서 우리가 분명한 논리를 가지고 명확하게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믿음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위해서 바른 믿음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학생들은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봅니다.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아이들의 가지고 있는 지식을 평가하는 거죠. 근데 아이들에게 특별히 선생님들이 틀리게 만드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 좀 쉽게 이렇게 문제를 내다가 이것은 변별력을 위해서 틀리게 하기 위해서 문제를 꼬기 시작합니다. 보면은 다 답인 것 같은데 그 안에 함정들이 있죠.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은 그 문제의 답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런데 그 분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대충대충 아는 사람들은 그 함정에 다 넘어갑니다. 다 틀린 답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분명한 진리들을 잘 체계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것이 왜 중요한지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세상에서 들려지는 이야기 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아니면 이단들이 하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지금 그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이 왜 중요한지를 체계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믿고자 한다면 우리는 나는 믿음이 있어, 난 하나님을 믿을 거야 라고 하는 것 안에 내가 과연 무엇을 믿고 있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어떤 것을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가, 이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또 하나 이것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기업을 주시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예법을 주셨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지만 실제로 예수님이 죽으시지 않으면 그들의 모든 섬김은 하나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떤 헌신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지만 그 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로는 알고 있는 죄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것들을 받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죄악으로 하는 헌신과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가져가면 하나님은 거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들을 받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열심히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삶을 드렸기 때문에. 근데 나은 삶을 드린다고 해도 그 안에는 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나 헌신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면서 드려지는 헌신과 예배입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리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신입니까? 다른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열심히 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헌신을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굉장히 주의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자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이만큼 많이 했고 다른 사람보다 그만큼 했고 라고 하는 것을 자랑이 자꾸만 나온다는 것은 자기의 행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는 것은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 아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께 할 때 그렇게 온전하게 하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헌신하지 못했고 예배드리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신 그 모든 것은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어떤 헌신보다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것도 받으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명확하게 아는 사람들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명확하게 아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낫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늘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나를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히브리 기자가 이야기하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많이 들었고, 내가 하나님이 나를 받으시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이것이 정말로 내가 이렇게 믿고 있는 삶이라면 우리는 자랑할 것 그리고 찬양할 것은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과연 나를 무엇 때문에 받아주시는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바른 신앙생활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명확하게 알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진리를 명확하게 알아서 거기에 합당한 반응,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의 삶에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 위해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해달라고 기도하며 다짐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